오늘 유닛 7번째 부분은 이제 여기까지가 성경에 해당되는 내용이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유닛 8번째부터는 AD 100년 이후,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실질적인 교회 역사를 이제 다루게 되어지는데요. 오늘은 이제는 지난번 우리 카이사르와 그리스도 이야기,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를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봤었고요. 이제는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우리 초대교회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졌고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배경은 로마 제국이라는 배경 하에서 우리 초대교회가 형성이 되어지고 교회 역사들이 이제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지난번 한번 이거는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리엔테이션 때 설명드린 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또 본격적인 교회 역사가 시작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역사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돕는 네 가지 지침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네 가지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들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것들을 통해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역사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위대한 권세를 가지신 분의 명령이 성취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그러니까 예수님의 권세는 보통 권세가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서 주신 그 권세, 그 주권 아래에서 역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대한 비전을 가지신 분의 명령이 성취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역사에 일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래서 모든 민족들이 제자 삼고 있는 일들이 이제 우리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위대한 약속을 가지신 분의 명령이 성취됨을 통해서 알아야 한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약속대로 사실 수많은 역사의 그 흐름 속에서 사실은 기독교가 단절될 수 있는 수많은 위험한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하셨던 주님의 약속이 정말 역사 속 아주 신실하게 지켜지신 것이죠. 그래서 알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위대한 사명을 가지신 분의 명령이 성취됨을 통해서 알아야 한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 역사를 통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이 어떻게 역사 속에서 실현되었는가? 우리가 이런 네 가지를 보게 되면 이 역사라는 큰 속에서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 되시고 역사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관점으로 역사를 보시게 되면 정말 우리 하나님은 나만의 개인의 인격적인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 역사를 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 관점으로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역사를 살펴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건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거, 사실 이거 가지고 우리가 제가 말씀만 드려도 1시간 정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오리엔테이션 때 제가 설명드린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교회의 역사를 한번 다시 큰 활동을 한번 잠깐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고대 교회사, 우리가 교회사를 구분하는 기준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제 고대 교회사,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기점으로 뭐가 탄생한 거예요? 교회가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교회 역사가 AD 30년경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부터 고대 교회사가 시작되어졌고, 그것이 이제 590년 AD 590년까지 이제 그레고리 1세가 첫 번째 교황으로 즉위하면서부터 이제 중세교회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590년부터 그래서 1517년 넓게 보면 이제 1517년까지, 그 다음에 근대교회사가 1517년부터 그러니까 종교개혁을 기점으로 근대교회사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1517년부터 1648년까지를 그냥 근대교회사 안에 포함이 되지만 요 시기를 특별하게 이제 종교개혁사라고 부르고요. 종교개혁이 1517년에 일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1648년까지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개신교가 상당히 많은 어떤 틀이 잡혀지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14년부터가 이제 현대교회사에 해당이 되는 거고, 자, 우리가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이제는 지금 유닛 7번째 로마제국과 초대교회 이야기 이를 살펴보는 부분이 이제 본격적인 고대교회사가 시작된 부분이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제 신약의 제2시대부터 4시대까지가 있는데요. 신약의 제1시대는 예수 그리스도 시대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제2시대부터 해서 4시대까지는 넓게 보면 또 교회사 제1시대에 해당이 되고, 이 시기는 사도시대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교회가 건설되는 시기, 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그림이 뭐냐면 이 그림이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에서 이제 교회가 모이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이제 판화로 그림을 그린 건데 사실 초대교회 때는 이런 건물이 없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건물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한 AD 300년경 전후부터 교회가 건물이 생긴 거고 대부분은 다 집에서 교회가 모였습니다. 초대교회는 사실은 다 집에서 교회가 모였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기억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신약의 제2시대부터 4시대, 넓게 보면 교회사 제1시대고 이제 사도시대라고 불리우는데요. 요 시기를 다시 우리가 세 개의 시대로 나눠보게 되면 신약의 두 번째 시대는 이제 교회 시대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거는 교회가 탄생해서 교회가 형성되는 시대, 교회 시대. 두 번째는 신약의 제3시대로서 선교 시대. 그래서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이제 본격적인 선교가 일어났던 시기. 그래서 제1차 뭐 선교 여행, 제2차 선교 여행, 제3차 선교 여행, 제4차 선교 여행, 뭐 이렇게. 사실 말이 여행이지 뭐 여행이라기 보기보다는 정말 그 뭐 선교라고 봐야 되겠죠. 단순한 놀러 가는 그런 여행 개념이 아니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선교 시대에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신약의 마지막 시대는 이제 서신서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서신서 시대 이전에도 이제 성경이 신약이 기록되긴 했지만 요 서신서 시대 때 본격적인 뭐 디모데 전서부터 해서 마지막 계시록까지가 요 시기에 쓰여졌다라고 해서 서신서 시대 이렇게 우리가 불리우는, 이렇게 우리가 총 크게 세 개로 나눠서 우리 이제 이번에 로마제국과 초대교회 이야기를 요 세 개의 큰 시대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시기의 주요 사건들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참 우리가 비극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완전히 비극에서 완전한 희극으로 바뀐 거예요. 어떤 면에서. 그래서 성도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엄청난 성령 충만함이 있었고 또 더 나아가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계기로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 마음 안에 성령님이 이제 내주하시는 엄청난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건 교회 역사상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왜냐하면 이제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인들 안에 내주하는 놀라운 역사가 임했기 때문에 성도들의 성령 충만한 삶이 있었고 또 예루살렘 공의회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방인들, 그러니까 이 시기만 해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긴 믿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복음의 말씀이 있긴 있었지만 이방인과 유대인들 이런 구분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이제 공의회를 통해서 종교회의죠. 공의회라는 건 종교회의인 거예요. 종교회의를 통해서 뭐 사실 종교회의라고 해봤자 그 당시에는 뭐 이제 12 사도들이라든가 뭐 몇 사람들 그렇게 모여서 이제 공의회를 하게 된 것인데, 이걸 계기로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는 이제 인증되는, 공인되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이 개종한 사건이 기독교 역사상 아주 큰 사건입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이 만약에 개종을 하지 않았으면 어쩌면 이 기독교는 상당히 아주 좁은 범위 내에서 멈췄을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을 개종시켜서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셔서 이 선교를 통해서 복음이 상당히 유럽까지 갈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울의 개종과 선교를 통해서 세계적인 종교로 발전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뭐 우리가 저는 뭐 기독교가 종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종교지만 우리는 종교이면서도 사실은 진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것들은 뭐 종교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는 어떤 종교 차원을 넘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자, 그리고 이제 기독교가 세계 곳곳으로 이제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 성경이 이때 기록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AD 64년에 특별히 그 로마가 네로 황제 때 좀 큰 화재 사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 화재 사건에 대한 책임을 누구한테 돌리냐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책임을 돌리게 돼요. 그래서 네로 황제 때 기독교에 엄청난 핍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핍박이 일어났던 시기. 그래서 이제는 요 시기부터는 AD 313년에 이제는 그 콘스탄틴 대제라는 사람이 로마 제국에서 기독교를 종교의 자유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 30년 아니면 60년 요 전후로부터 해서 AD 313년까지는 기독교가 엄청나게 핍박을 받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순교자들이 이때 죽게 돼요. 사실 우리 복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박해가 이제 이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사건 중 하나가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됩니다. 완전히 파괴돼요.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됩니다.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고 파괴되어지고 완전히 거의 불타 없어지는, 돌 하나도 남지 않는 그 역사 예언, 예수님의 예언대로 그대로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기 기독교 형태로 되돌아가고 싶어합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런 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 과연 이것이 초대교회 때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기 기독교 형태가 과연 기독교의 가장 순수한 형태일까라는 질문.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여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기 기독교 형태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교회에서도 저도 사실은 우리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것이 정말 우리 기독교의 가장 순수한 형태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가 가장 순수한 건 맞지만 그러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든가 뭐 또 사도 바울이 개종해가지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철저하게 살아가고 또 뭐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런 사람들 뭐 이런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우리가 바나바와 또 바울의 이런 헌신이라든가 또 베드로 또 빌립 집사 이런 사람들이 뭐 선교하고 뭐 이런 많은 것들을 봤을 때는 굉장히, 그리고 이제 서로 손대접하고 진짜 같이 통용하고 같이 모든 것을 물건을 내놓고 헌신하고 같이 공동체를 이루고 살고 이런 면에서는 이상적인 것은 분명히 맞지만 그러나 우리가 뭐냐면 그 안에는 사실은 갈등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바울과 바나바는 요한 마가 때문에 우리가 다음 선교 때 데리고 가야 되는지 1차 선교 때 마가는 중간에 힘들다고 핑계를 대고 이렇게 다시 선교 여행에 참여하지 못하고 그냥 다시 돌아갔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다음 선교를 갈 때는 바울은 그런 요한 마가 같은 사람은 데려가면 안 된다. 또 그렇지만 바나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기회를 줘서 우리가 요한 마가도 우리가 선교를 같이 데리고 가야 된다. 뭐 여러 가지 갈등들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구제를 가지고 유대인들과 헬라파 이제 그리스 계파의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계 그리스도인들과 또 갈등 일으키기도 하고 그래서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니까 일곱 집사를 그래서 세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수많은 갈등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가지 양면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초기 기독교의 교회 형태가 가장 순수한 교회 형태가 간 것은 분명히 맞고, 그리고 그러나 문제는 그 진품이죠. 어떤 면에서 그 모습이 진품인데 교회 역사를 우리가 흘러가면서 진품이 이제 모조품이 되어서 점점 초기 교회, 초대교회 그 이상적인 모습들로부터 이제 점점 모조품이 나중에는 완전히 지나친 진품과는 전혀 다른 교회의 모습으로, 사실은 지금도 오늘날 현대교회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 초대교회가 갖고 있었던 그 순수한 교회 형태를 사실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사도 바울의 여러 가지 서신서를 보게 되면 그때부터 처음부터 그런 집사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고 마가다락방에서 120명의 문도들이 성령 강림을 받고 이제 은혜를 받고 그때는 집사라는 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계속해서 발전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발전을 한 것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또 교회가 그 초기에 순수했던 그런 부분들을 또 변질시키고 왜곡시킨 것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이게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간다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득권을 많이 내려놔야 되고 또 그러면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기 기독교 안에서도 갈등들이 있었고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어찌됐든 순수한 기독교 형태의 초대교회에 순수했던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다시 계속해서 교회를 돌아보고 성경을 또 우리 같이 함께 고민하고 연구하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사실은 종교개혁이 어떤 면에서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이제는 회복시킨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는 뭡니까? 그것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교회 개혁을 향한 끊임없는 우리가 돌아보는 일들을 계속할 때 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신부로서의 순수한 교회의 기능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발휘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고민을 한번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